자, 사신 있다. 우리 팀에 사신 있어요.
오.
사신아.
아, 개빡인데 저기.
사신아, 너 섭탱해.
와, 반,
노땅 아니면 심한데?
와, 반스코트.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루시오 대신 하잖아.
반스 반스쿼드가 누군데요?
네, 존나 잘하네요. 에임 존나 좋음.
맥크리.
왜요?
맥크리 잘하는
맥크리, 위- 맥크리 위도우 투챔인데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외국인님?
한, 한국인임.
에임이 미쳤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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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인.
반 아,
나 왜 처음 듣지?
제,
반스쿼드
금방 올게.
재능, 재능충이야, 재능충.
제가 제가 마크 할게요.
있어봐.
아, 근데 적팀 잘한다.
잘하는 사람 많네, 레전드랑.
레전드가 잘해요?
레전드 짭 아님?
그러면서 짭 아니야 저거?
필 필라 운읍. 아, 저 아까 자리야 잘하던데.
레전드 짭이에요.
아, 짭이야? 아.
락.
아나 유저 레전드야? 마스터도 갔었네.
뭐야. 아나유저 레전드네. <laughs> 아, 원일인데.
전판에 반스쿼 그 브리핑에 반스쿼드밖에 없었어 전판에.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반스쿼드 잡으면 이기니까.
반스쿼드만 잡으면 이겨. 포지가 약간 컹 세갖고 잡기 쉬움.
어, 맞아. 반스쿼드 컷, 포지, 포지는 진짜 구려.
포즈가 펑스함?
어, 포지가 자기 에임 믿고 하는 포지션?
포지션, 포지션이 그냥, 어, 맞아. 그, 진짜 에임으로 승부한.
오, 트레 트레 있어요.
아, 아 맞다. 처음에 뽕을 안 쐈다.
운읍 운읍 트레.
위치 변환 완료.
뭐야? 파라야 저거?
잘 같아.
어, 막 날아오른다?
아닌 것 같은데?
해 들어왔다. 트레 작은 포션에 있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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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트레 역행 빠졌어요.
어, 나 숨어있는다, 그러면. 나 옆에 그냥 숨어있어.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방패 깨진다.
트레 들어올 때
오!
그래, 재웠어!
말 좀 해줄래?
야, 저 뭐야?
트래커.
우리 따였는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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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아!
야, 두 명 따인 거야. 오바잖아.
아니야, 근데.
야, 내가 셋 땄어, 셋.
야, 아나필!
맥크리 힐 줘봐.
아나필!
그거 마실
야, 빼봐, 야.
아.
준비됐어.
야, 아나콜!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야, 호그 잡자.
야, 저 새끼 타이머 아닙니까? 반스쿼드인가 무식인가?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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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우리 맥크리 힐 줘.
힐 주고 있어.
반, 특명 반스커 특명 반스쿼드를
야, 저 솜브라 거 먹어도 돼.
야, 나 사킬이야.
잡아라 갑니다.
짱인 것 같아.
반, 반스쿼드만 조져. 일단 라인 라인 해킹.
나 그냥 숨어있으려고. <laughs>
트레 들어왔다.
그래, 오른쪽 돌아왔어.
트레 들어왔다.
오, 반스쿼드 반스쿼드.
안녕, 친구들.
오른쪽 작은 일팩방에.
오케이. 오, 오,
오!
포션을 끼고 싸우면은
아니 맞아줘요.
금방 올게.
질 일이 없겠지.
안 때리네.
저격다.
오, 오.
오!
어.
호구 재웠어! 왼쪽 호구 재웠어!
애들 들어온다.
야야, 심해 죽지마. 시, 오케이 오케이. 아, 안 탈게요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아,
라인컷!
그래 컷. 나 이거 잘 잘할게요 잘할게요 좀요.
그거 마실 준비 됐어.
아, 알다, 알다, 알다.
곧 올게.
알갈, 알갈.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 못해. 빡대가리 새끼야.
아, 내, 내 거 그냥 하나씩 타고 와, 어차피. 위도한테 한 명, 한 명 잘릴 때마다 타고 와.
이엠피 몇이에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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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탈 거야, 난. 빠르니까. 이엠피 on, 이엠피 on, 이엠피 on.
위도 근데 계속 계속 밀어가지고.
뒤에 저 자리야궁 팔십 퍼센트.
이엠피랑 망치만 가자. 이엠피 망치.
어, 예,
어, 쨌다 호그게.
위도우 궁, 위도우 궁.
예.
야, 이제 올 거야, 쟤들.
자리야 나왔어요. 트랩 빠지고, 자리야, 트랩 빠지고 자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방벽 확실히 들어.
어차피, 예.
이거 심해도 던져주고 이거. 지금 같을 때 써줘야지.
팀에 던져줘.
야, 오면 말해줘요. 나 숨어있어, 지금 반스.
나 방패 깨져. 나 방패 깨져.
예.
야, 왼쪽에 라인? 오, 그래 빠졌다.
보고 가, 갈고리 빠짐.
방백 들어줘. 간다.
어, 나 다 왔다.
우리 라인 잔다.
야, 나 help 줘.
야, 그 갈고리 없어. 갈고리.
에, 위도가 나본다 이거.
위도우 위에,
나이스, 이거.
뭐야, 이게 왜 안 터져?
야, 이속 줘.
위도우 위에.
야, 좆됐는데, 이거.
얘들 다 퍼졌다.
이런 뻘궁인데.
아, 심해 하고 와 일단.
위도 위에 올라갔다.
야, 자리야 공대잖아, 우리 자리야 공대잖아.
에, 이거 힐 너무 안 들어온다.
공 있어요, 쟤네. 아, 좆됐다.
야,
근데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이거 텔포 타, 텔포.
자리야 공 써, 자리야 공 써.
나이스!
나이스, 세 명.
텔포 타면
안 돼.
야, 근데 여기 안
돼.
어, 우리 아나 왜 어리버릴까?
와봐줄 사람?
야, 이거 어떡해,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
안
이길 수 있어요.
막았어.
타고 간다. 안 타고 가도 돼.
가짜리야.
타고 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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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왔짱.
나이스.
야, 타야 돼? 타야 돼, 말아야 돼?
자리야, 자리야 미쳤네.
났어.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어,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이제 안 타도 돼. 야, 이거 체크 좀 해줘. 몇 개 남았어.
근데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냥 타도 되는데?
야, 이거 이거 타고, 타고 그냥 타고 써, 타고 해.
어, 타고 와라, 타고 와라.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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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타고 순간이동기 이거 빼자.
야, 이엠피 칠십사,
아니야, 지금,
두 개밖에 안 탔어.
칠십오, 이엠피 칠십오, 이엠피 칠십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두 개 남아서 못 타. 두 개 남아서 못 타.
아까부터
맥크리 나왔다. 위도 빠지고. 힐 좀 줘.
하긴.
위치 변환 완료.
오케이. 맥크리가 훨씬 낫다, 차라리.
야, 나, 나노 칠십 퍼센트?
야, 이엠피, 이엠피 거의 on.
아, 나 방금, 방금 머리발이 깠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미안. <laughs>
자리야 공 팔 오십.
밑에 호그. 나이스!
호그 일 벤, 호그 일 벤!
나이스 이엠피.
잡아! 우리 맥크리 힐
잡아!
자리필, 자리필, 컷.
좀!
오, 반스쿼드, 반스쿼드.
야, 못 잡았다.
밑에 맥크리 필!
맥클필, 맥클필,
맥클 필,
내려갈 때 잡아!
맥클필.
맥클 필.
컷!
야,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있죠, 우리.
에, 나이다, 친구들.
나 자탄 차, 나 자탄
순간이동기 두 개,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찼어,
먹, 타, 타,
나,
자탄 찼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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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순간이동기 타.
일로 와!
자탄 찼어, 잡아.
야, 나 힐 밴, 나, 나 나노 되고. 나노 누구 주냐?
나오자.
맥크리 줘?
나 자탄 찼어요. 아나 이거 자리야 주고.
나노 맥크리나 심해줘.
아니, 자리야 줘, 자리야.
다시, 다시 트랙,
자리야
트레, 트레.
다시 트랙.
자탄 있어, 자탄,
트랙
오케이,
자탄 있어.
아,
자리야 줘.
다시 나왔다.
자...
타타예요.
이거 자리야, 뽕 자리야죠.
라인님 맞아줘요. 야, 이거 이 층에 있, 이 층에
오케이, 오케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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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맥크리 필.
있어요, 아나님. 고고고고고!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맥크리 컷.
아, 주지마, 주지마.
야, 아껴, 아껴, 아껴.
아꼈어, 게이드. 아, 게이드, 아, 아꼈어, 아꼈어, 아꼈어.
<laughs> 아껴, 아껴.
그래, 내가 봐줄게.
거점에, 거점에 트레.
저 잡아, 잡아, 잡아.
오그점 잡으러 와줘.
이 층, 이 층에 트레.
야, 돌았다. 그, 여기 계단
돌았어.
나이스, 됐어, 됐어.
쪽, 계단 쪽, 왼쪽 계단, 왼쪽 계단.
야, 우리 아나 힐 받아야 되거든, 이거. 트레한테 죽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뽕!
아, 아니, 저 해킹 해놓은 거 먹어요.
에클이나 자리야 줘요. 라인 맞아줘요.
트레, 트레, 트레 뒤.
때리네.
트레 피 한 칸.
나이스, 아나컷.
이거 뽕 맥크리 줄래? 석양 정면 땡길게.
오케이, 맥크리, 오케이. Let's go! 친구들!
야, 트레 견제할게. 트레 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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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컷.
트레 필.
나이스, 자리야. 아, 라인.
나이스 이엠피.
나이스, 아, 좋아.
와, 이 완막해버리기!
아!
와, 자리야 지렸다.
이겨버리게!
아,
아, 심해
야, 내가 더 잘 쏘네.
근데 우리 자리아랑 솜브라랑.
개꿀띠.
야, 아까 전에, 뭐지?
픽 좋았다.
비트, 비트, 비트랑, 비트 씹은 거 좋았어요.
아니야, 아까 이거 딱 비트랑 쓰고 막 들어왔을 때 그때가
예.
그러니까 비트 다
예.
좋았.
씹었어.
비트랑 그 뭐지, 대장.
그때가 최고야.
그거랑 뭐.
솜브라 이렇게 쓰면 진짜 좋긴 좋던데.
앞이 버텨줘야 좋죠. 다,
아니야, 들고 가자. 이거는 뭐 한 방만 밀면 되는 거잖아.
야, 파르시 해줘. 아니다. 오케이, 안 할게요.
아, 근데 이거 라인 하면서 솜브라 상대 잘하는 사람 만나면 진짜 골 때리던데.
그거는 좀 멘탈 나가죠. 이겨도 그냥 짱나지. 그러니까 나도 반대로 해보니까 해킹 당하면 좀 기분 더러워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아, 솜브라 잘하는 사람 만나면 진짜, 아, 힘들지.
음.
사신아 로따기.
양양아, 안 할래?
쟤, 쟤 안 와주면 안 돼.
그냥 양양 펀치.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
심해 심해. 아, 나 심해 언챔이야.
뭐가 응원 메시지가 뭔데? 응원 메시지가 어딨네.
아, 심해 언제 모스트
안 좋은 거야, 심해.
아, 근데 밥을 못 먹으니까
반 심해.
사신아,
뒤지겠네.
라인 할래?
아니 심해 언챔.
<laughs> 심해 원팀이야.
개소리 하지 마.
<laughs> 겐지로 겁나 많이 했구만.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비밀 폭로해버릴 거야.
왠지 왠지 몰라. 심해 할 거야 심해.
비밀 폭로해버릴 거야.
뭔 비밀.
사신이의 비밀.
나 뭐.
음, 짬이 나면 조사를 좀
사신이의 비밀 완치.
아,
해야겠네.
나 심해 잘해.
못 봤어.
승률 구십 퍼센트야.
아, 근데 이거 빌 탈 때 해야 되나?
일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
밥이고 자시고 가네요. 네, 이거 사천오백 쿠폰 해야 돼.
<laughs> 이미 다 봤어.
루시오 안 할 거냐?
약간 밥이 안 넘어갈 것
위도우 할래.
성공했거든?
같아요.
이 게임 막 하네.
투믹스 쿠폰 버리고 일육육육 일육육육 쓰세요.
어리바리 보소.
이러니까 아빠 형이 뭐라는 거야.
님들아, 투믹스 저거 하단에 있는 거 있잖아요.
어?
웹툰 자기 이제 좀 본다 이러면
What?
보인다 보여.
오 코인 주는 거 그거 질입니다.
심해.
심해 있어요, 심해.
에 있다.
오케이, 심해.
라인, 자리야, 심해.
심해 요리하러 갔네. 엄마!
야, 뒤에 깨라 이거.
정크랫도 있다.
정크랫 있어.
응, 그래.
정크랫 심해. 파라 파라.
오,
아 정크랫 맥크리 파.
야, 야. 그 에임 실화냐? 왜 이렇게 잘 써?
맥크리 떨어졌어. 앞으로 앞으로 떨어졌어 맥크리.
빠른 감사합니다.
맥크리 반피, 피 한 칸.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오,
너무 잡았다.
야, 나 알갈이야.
반스카도 죽었다.
응, 맞아줘요.
라인 미안해. 케어 안 돼, 지금.
정크랫 반피야. 이거 빠질 수밖에 없다 저거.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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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힐 받으면서 다 병신 새끼 저거.
가자 가자. 아 제발.
오, 거의 정켄슈타인인데?
정크랫 반피.
야, 야, 케어 안 돼, 알갈이야.
멸 죽었다.
비슷한데?
정크랫 내가 볼게. 기다려봐.
이거 우리 heal pack 먹어줘.
정크랫 필. 아 정크랫.
정크랫 필.
안녕.
그래, 피자.
어 뭐야 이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저거.
우리 heal pack 좀 먹어줘.
아나컷!
우리 솜브라 공몇?
아나컷, 아나컷.
공육십. 아, 공사십.
어, 상대 하나 없다.
솜브라 공몇?
오십삼.
아이 자리야 거의 족같네 이거.
아, 이거 우리 솜브라 좀 채우자 빨리.
육십삼. 순간이동기 있어요.
순동기 있다. 나, 나 부실게.
나도 보스로 가야겠다.
이거 위도우를 꺼낼게요.
네?
그건 예상 못했네.
위도우요?
하면 안 돼요?
자리야 자리야.
와, 일로 바로 못 들어가나.
자리할게.
야, 이거 뒤지던 말든 그냥 한 번만 밀면 되는
나노 돼.
와, 씨바.
거예요. 같은 거 안 해도 돼.
아, 뭐야, 저 맥크리.
나, 나 순동기 부시고 와볼게. 기다려봐. 나 뒤로 벽 타서 가게.
세계 에이맥 아이가.
힐 줘봐 힐.
오?
아, 왜, 왜 이렇게 맞아 죽어?
아, 왜 까비 가지마 씨발.
야, 뭐야?
살렸어, 살렸어.
어, 나이스.
뭐가 계속 날아와.
가자, 이번에 가자.
궁 다 채워봐.
와, 왜 이렇게 아프냐?
우리 루시우 위치 보자.
나 순동기 찾았어.
어딘데, 어딘데?
운동기 부셔봐.
나 찾았어 찾았어. 부시고 있어.
야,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어, 존나 아파.
이엠피는 있거든요.
나 지금 두 명 어그로 끌고 있어.
나이스.
들어와,
야야야, 정크랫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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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잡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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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나님, 솔저 뽕. 딜 못 넣어, 딜 못 넣어.
좆됐다.
내가 쏘고 있어.
석양, 석양, 씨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이...
나이스. 야, 순간동기 빠졌나?
나와, 나와, 나와. 들어와, 들어와.
순간동기 어디인데?
아, 제 순동기 순동기 부셨다 부셨다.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오케이, 나이스.
부셨대, 부셨대, 들어와.
아싸, 버스 D. 뭐야? 따개비. 어.
순동기 안 부셨다.
부쉈어, 부쉈어, 부쉈어. 안 부쉈나?
야, 사실 구라치는 거 봐, 저거, 씨발.
아, 부시기 존나 힘들어.
아,
뭐야, 부셨다며, 근데.
애들, 애들 존나 지킨다니까?
수가.
이제.
야, 이번 판 왜 뒤지는 거밖에 못하냐?
세 명이서 심해 포탈 지키고 있어.
빼도어는 남겨둬야.
앙, 버스 D.
앙 이겼디.
어, 맥크리, 맥크리, 빵.
진짜, 야, 부셨다.
아, 그래도 수비 캐리 했잖아요. 수비 캐리, 캐리 했으면 뭐, 주, 주가 해야지.
근데 힐 밴 역대박 났는데?
개속았네, 씨발.
와, 이, 궁도 못 쓰고 끝났네.
반스쿼드 아 무서워. 근데 잘 쏘긴 한다 반스쿼드 진짜로.
<laughs> 반스쿼드 빡친 거 처음 보는.
그니까 제 멘탈 좋.. 아 안 좋나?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점수 많이 주는데.
아, 좀.
이십, 이십오 점.
와, 위도우 치명타가 이십일 퍼센트야. 명중률 육십삼에.
아니, 삼천대에서 게임할 때.
뭔데? 핵이가.
삼 점 주네.
뭔데?